월 1,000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이요, 2020년에 2.6%밖에 안 된대요. 제가 이렇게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부동산의 다주택자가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던 가장 큰 원동력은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미녀, 부미녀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진입니다. 여러분, 지금 받는 월급 그리고 연봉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살만하십니까? 이 돈 받고? 아마 대부분 만족 못하실 것 같은데요. 얼마나 더 많이 받고 싶으세요? 지금 받고 있는 월급 연봉의 2배, 3배, 많게는 5배까지 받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그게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거든요. 오늘은요, 내가 월천, 연봉 1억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월천 실수령에 그 다음에 연봉 한 1억 정도 받으면 아, 그래도 내가 살만하다. 이 정도면 내가 그래도 상위권에서 대한민국에서 맛있는 거 먹고 좀 편안하게 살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지 않으십니까? 자, 직장인이요, 여러분. 이렇게 연봉 1억을 넘게 받기 위해서 얼마나 걸릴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세요? 내 상사가 지금 연봉 1억 이상 받고 있나요? 그런 회사라면 다행인데요. 못 받는 경우도 엄청 많고요. 연봉 1억 이상 받으려면 보통 상무, 이사 이 정도는 돼야 그 정도 받지 않나요? 부장급도 7천, 8천, 9천 이렇게 받나요? 회사마다 좀 다를 순 있지만 어쨌든 굉장히 위의 직급, 부장 이상의 위의 직급, 임원 직급쯤 돼야 그 정도 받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평범한 사원으로 입사를 해서 부장, 임원이 돼서 연봉 1억 이상, 연봉 1억 3천, 1억 5천을 받기까지 몇 년이나 걸릴까요? 최소 10년, 15년, 20년 정도 걸리지 않을까요? 여러분, <laughs> 끔찍해요. 15년 이상 같은 회사에 다니면서 그렇게 한다고요? 아니면 이직을 한다고 해도 20년 이상 직장 생활을 해서 1억을 받는다고요? 여러분, 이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고요. 그리고 회사에서 비유 다 마치고 위에 올라가기 위해서 싸바싸바 하고 어쩌고 하면 화병 걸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다른 방법이 있어요. 저는 연봉 1억 이상, 월 1,000 이상 실수령 받기 위해서 직장인이라고 답은 얘기는 안 할게요. 오히려 내가 개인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내가 재능을 개발해서 개인 사업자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장사, 상업을 하거나 아니면 임대 수익을 받거나 이럴 경우에 훨씬 더 조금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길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여러분, 제 직업은 기자입니다. 물론 저는 프리랜서예요. 아나운서도 하고 뭐 기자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부동산 전문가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요, 제가 나름 기자 중에서는 제일 많이 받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되기까지는 정말 한 끗 차이, 조금의 차이였던 것 같거든요. 직장인 여러분들도 지금 내가 200, 300 받고 있지만 앞으로 3배, 4배, 5배, 6배까지 충분히 이뤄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첫 번째는요, 대한민국에서 직장인들이 과연 평균 연봉을 얼마나 받고 있을까 궁금하시죠? 제가 그래서요, 저도 궁금했거든요. 통계청 자료를 한번 가져 나왔어요. 보통 한 200, 300 이 구간쯤 되지 않을까요? 자, 2020년에 통계청에서 자료를 냈는데요. 평균 소득을 보니까요, 평균 소득이 한 320만 원 정도 받고 있대요. 물론 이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겠죠. 250 실수령액에서 뭐 300 이 정도의 월급을 받고 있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위소득 같은 경우에는 240만 원 정도였대요. 그러니까 보통 200만 원, 300만 원이 기본적인 월급의 평균인 것 같고요. 만약에 실수령액을 받아서 300만 원 중반, 후반 정도 가면 그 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죠. 또 재밌었어요. 저는 월급을 많이 받는, 연봉을 많이 받는 직군은 뭐가 있을까라고 봤더니 예상 외보다 특이한 게 나왔어요. 여러분, 상위 소득 3개 업종이 뭔지 아세요? 금융보험업, 전기가스 공급업, 국제 외국기관 이런 게 나왔어요. 특이하죠? 그런데 국제 외국기관 잘 모르겠고 전기가스 같은 경우에도 특수직종이잖아요. 그런데 의외로 금융보험업종에 있는 분들의 그 월급이 굉장히 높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 보니까 급여가 660만 원이라고 나올 정도네요. 평균이니까 그 상위에 있는 분들은 훨씬 더 많이 벌겠죠. 그런데 하위에 있는 업종도 있었어요. 숙박음식업, 협회, 아니면 개인 서비스, 농림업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평균보다 소득이 더 적었네요. 그리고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여자보다는 남자가 돈을 많이 받고 있었어요.
여자는 평균 247만 원, 남자는 평균 소득이 371만 원 정도가 돼서 평균보다 남자가 훨씬 더 높게 받고 있었고요. 특히나 여기 보니까 30대, 40대, 50대의 분포에 있는 남자분들이 굉장히 월급을 많이 받고 있었어요. 근데 제가 좀 놀라운 점은 여자분들의 월급이었는데요. 여자분들이 평균적으로 20대 219만 원, 30대에 304만 원, 그리고 40대도 300만 원이고요. 오히려 50대 252만 원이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30대에 좀 많이 받고 오히려 40대부터 계속해서 쭉 떨어지는 분포를 가졌죠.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40대가 절정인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30대가 가장 많이 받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여자들은 육아나 출산 이런 것 때문에 금액이 오히려 갈수록 월급이 떨어지고 고용의 질이 떨어진 것 같아서 좀 안타까운 마음이 저는 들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기업 규모별로도 보면 확실히 대기업이 많이 받긴 하네요. 근데 중소기업과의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차이가 굉장히 많았어요. 대기업은 한 500만 원 정도 받고 또 중소기업은 250만 원, 260만 원 정도 받고 있어서 생각보다 그 갭 차이가 많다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요. 그럼 월 1,000 이상 받는 사람은 몇 명이나 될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지금 보면요. 월 1,000만 원 이상 받는 사람이요. 2020년에 2.6%밖에 안 된대요. 나 여기 포함이 되네? 2.6% 안에 포함이 되네? <laughs> 네, 어쨌든 여기에 굉장히 퍼센티지가 낮았고요. 보통 보면 150에서 20, 그 다음에 250에서 300 이 구간에 포함이 돼 있어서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150만 원에서 350만 원 사이의 구간을 대부분 받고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평균 월급이 한 300만 원 정도라고 보면 맞겠네요. 그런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러분 200, 300 갖고 만족하세요? 이게 평균 월급이긴 하지만 이 돈 갖고 사실 턱없이 부족하고 먹고 살기 너무 힘들잖아요. 아니 뭐 교통비도 내야지, 월세도 내야지, 생활비도 내야지 이렇게 쓰다 보면 사실 거의 저축하기 힘들 정도의 금액입니다. 그러면 내가 마인드를 바꿔야 되는 거예요. 2, 300을 받는 게 평균이긴 하지만 나는 남들과 똑같이 2, 300을 받지 않겠다. 나는 앞으로 노력을 해서 훨씬 더 많은 월급을 받고 싶다. 그러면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은 안 가지시나요? 남들이 2, 300 받으니까 나 그냥 평균 2, 300 받겠지. 여러분, 월 1000 이상 받는 사람도 퍼센티지는 작지만 있잖아요. 왜 불가능해요? 여러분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나도 더 이상 200, 300 직장인에 익숙해지지 않겠다. 그런 마인드에서 서로 시작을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요, 진짜 2, 300 받기 싫었어요. 저도 처음에 직장인, 기자, 뭐 아나운서 할 때 2, 300 받았어요. 그런데 내가 여태까지 뭐 대학교 공부하고 대학원까지 나와가지고 막 자격증 따고까지 했는데 나는 300만 원을 받는 거예요. 그런데 이건 나는 나에 대한 무시라고 생각했어요. 나는 이제 더 많이 받고 싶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든 내 능력을 개발해서 훨씬 더 많은 돈을 받아야겠다. 자본주의에서 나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건 뭐예요? 돈이에요. 돈을 많이 줘야 내 능력의 가치를 인정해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반드시 내가 수입 금액을 올려야겠다라고 결심을 했어요. 여러분, 이 결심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저는 절박했고요. 그리고 도저히 이 300 갖고 못 먹고 살겠다. 이게 도대체 집도 못 사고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마인드를 바꾸기 시작을 했고, 또 어떻게 하면 내가 소득을 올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그 20대에 정말 고민을 많이 한 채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번 본인의 모습을 한번 보세요. 지금 일하면서 2, 300 받는 건 괜찮거든요. 근데 앞으로가 문제인 것 같아요. 앞으로 여러분의 상사를 한번 직접 보세요. 여러분의 상사가 지금 얼마나 받고 있는지 보면 여러분의 미래가 보이잖아요. 내가 월급을 받고 있는데 내가 상사가 돼서 지금 10년 뒤에 부장 아니면은 뭐 상무 이사가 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내가 그 월급을 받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그러면 그때 대비 물가가 계속 올라가고 인플레도 있을 거고 어떤 상황들이 있을 텐데, 혹은 결혼을 안 했다면 뭐 육아나 아니면 이런 것들을 해야 되고 또 더 큰 내 집 마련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또 우리는 이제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오래 살잖아요. 그런데 소득이 없이 소득이 적은 금액으로 오래 살고 있는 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노후에 대비해서라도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요, 제가 월급 2, 300, 20대 받는 건 그냥 평균 월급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월급 받기 싫다고 했잖아요. 저는 여자로서의 나이가 있고 또 결혼이나 육아, 출산을 해야 될 가능성도 있었기 때문에 저는 빨리 돈을 벌어서 더 빨리 월급을 늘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상사의 모습을 보면서 내가 저 상사처럼 월급을 받고 싶지 않다. 많이 받아봐야 실수령 400, 500? 물론 그 금액도 큰데요. 나이 들어서 그 금액 갖고도 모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현실을 즉시 깨닫고 제가 정말 절박함 속에서 엄청 다양한 노력들을 통해서 이 자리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직장인에 한정되지 않고 사업소득 아니면 부동산에 투자해서 임대소득을 벌거나 아니면 현금을 돌게 하는 방법들, 이런 방법들을 계속해서 연구하고 자기 개발하고 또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지금의 이제 N잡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뭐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부동산의 뭐 다주택자가 되고 이렇게 할 수 있던 가장 큰 원동력은요, 저 그 월급 받고 도저히 못 살 것 같았거든요. 내가 평생 200, 300, 400, 많이 받아봤자 500을 받는 그 직장인으로 내가 평생 늙으면 나중에 내가 노후가 너무 힘들어질 것 같다는 그 절박감, 위기감이 저를 여태까지 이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여러분 저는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 뭐 30대, 40대, 뭐 50대라고 할지언정 여러분들이 지금 위치에서 할 수 있는 노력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현실에서 내가 만약에 월급을 작게 받고 있다면 그거는 대안이 아닐 수 있어요. 새로운 방법, 새로운 재능을 통해서라던가 아니면 사업을 한던가, 사업소득, 아니면 기타 소득도 될 수 있죠. 아니면 부업을 해서 할 수도 있는 방법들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을 반드시 빠른 시일 내에 고민하시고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한 3년, 5년 정도만 하시면요, 분명히 여러분은 새로운 길을 발견하시거나 아니면 수익의 구간을 훨씬 더 늘리시고 그 돈을 모아서 투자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길 것 같아요. 여러분, 평범한 직장인이 부자가 되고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는 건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에요. 내가 남들보다 조금 더 빨리 움직이고 민첩하게 움직이고 생각의 마인드의 가치관을 바꿔서 방향성인 것 같아요. 이제는 똑같은 방향이 아니라 내가 나만의 방법을 구축을 해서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는 방법을 반드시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은 내가 평생 200, 300 버는 직장인으로서 늙어 죽지 않으려면 지금부터 나는 평범하지 않다. 나는 다른 거래서 돈을 벌겠다. 나는 월 1000 이상, 연봉 1억 이상을 40대 전까지 이루겠다. 내가 직장에 다니면서 이걸 이루는 건 굉장히 힘든 일이다. 현실적인 방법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생각보다요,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신다면 생각보다 월 1000 이상 받는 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지금의 상황에서는 월급 말고 다른 부가적인 소득을 늘리거나 아니면 월 임대료를 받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수익을 다각화하고 그리고 내가 소득을 올리는 구간들을 많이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지금 내가 직장인이 200, 300 받고 힘이 없다고 하더라도 그만둘 수 있는 형편은 안 된다라고 하면 번외의 방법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해야 되고요. 하루라도 더 빨리 더 소득의 구간을 늘리는 방법을 반드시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제 연말이고요. 그리고 11월, 12월이 지나면 이제 내년이 금방 다가옵니다. 내년에는요, 조금 더 소득 구간을 늘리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고요. 지금 받고 있는 월급 연봉보다 1.5배, 2배 이상 훨씬 더 성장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어떻게 하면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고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늘 고민하시고 그 끈을 놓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부미녀 물러갈게요. 감사합니다.
2020년, 2021년에 돈 못 번 사람들은 정말 부끄러워요. 그건 아무나 돈 못 대요. 모든 사람이 돈 버는. 근데 그게 저는 또 2030년 전후로 온다고 봐요. 그럼 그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냐? 아니거든요. 그때 왔는데 여러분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못 잡아요. 그럼 여러분 기술의 판이 바뀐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또 새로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50년 주기가 시작되는 시점에 와 있다. 근데 여러분 운 좋게 지금 이 시장에 숨쉬는 사람들은 그 50년 기회가 한번 잡을 수 있게 됐다라는 거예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사람들이 어렵게 보거든요. 투자라고 하면은 전혀 아닙니다. 모를 때는 어려워요. 알면은 쉽거든요. 근데 이런 얘기를 누가 해주냐 안 해주냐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런 얘기를 해줄 거예요. 98년에 구글, 애플, 중국의 알리바바, 텐센트, 아마존 이런 기업들처럼 그 시작점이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2.5% 안에 있는데 maybe 당신이 그 2.5% 들 수가 있다. 그런 시야, 인사이트를 주는 시간이 되도록 제가 하려고 하는 겁니다.